네, semi floating을 소개합니다. 호수가 04에서 5호까지 있습니다. 네, 두께와 강도를 숫자로 적어 놓았습니다. 하지만 실제로 이 숫자에 불과합니다. 실제로 해보면 정말 사용을 해보면 굉장히 굉장합니다. 이 점박이줄, 물벼룩 모양의 점박이줄. 재밌지 않아요? 이름도 점박이줄? 그냥 semi floating 줄인데 그냥 여기 물벼룩 모양의 점이 점점점점 있어서 쉽게 그냥 점박이 줄이라고 합니다. 점박이 줄, 점박이 줄 100m에 12,000원. 왜 이렇게 싸냐고요? 그러면 2만 원 받을까요? 안 되죠. 여러분에게도 또 마진이 좋은 줄이에요. 마진이 좋다는 건 여러분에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서 이익이다 이 말씀인 거고, 저희도 뭐 기본적인 마진은 챙기고 드리는 거죠. 뭐 큰 마진은 아니지만 소액의 마진을 챙기면서, 요즘엔 줄이 너무너무 많아요. 뭐 일본에서 들어오는 줄, 뭐 메이커 있는 줄 너무 많죠. 하지만 이 줄 또한 메이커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비록 메이커는 없지만 메이커보다가도 더 튼튼한 인장력이 강하고 질긴, 또 원상복귀도 잘 되는, 네, 그런 줄이 메이커 줄 아니겠습니까? 뭐 이름을 정해서 이 줄이 굉장히 좋은 유명하다 이거이기 이전에 저희들이 손쉽게 살 수 있는 가격, 그리고 많이 감겨 있고 또 그거에 따라서 또 질이 제일 좋아야 되는 게 1번이에요. 항상 질이 제일 좋은 게 1번이다. 그리고 가격이 저렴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다. 감사하다죠. 이 고물가 시대에 여러분 비싼 줄을 쓰는 것도 좋지만 한 번쯤 또 관심을 안 가졌던 이 점박이 줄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 점박이가 점점점 있는데 물벼룩 모양의 점이 있어서 그냥 쉽게 점박이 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. semi floating 줄입니다. 아마 대한민국에서 나와 있는 줄 중에서 가장 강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. 전국에 있는 여러 낚시방 중에서 여러 낚시점을 대상으로 이 줄을 한번 테스트를 했는데 너무 강하고 인장력도 좋고 좋았습니다. 그래서 평가도 굉장히 좋고 해서 이 줄을 또 만들어서 일본에서 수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도매업체 사장님께서 또 이렇게 수입을 하셔서 저희에게 또 주시면서 손님에게도 저렴하게 팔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장난 아닙니다. 지금 계속 팔려나가고 있고 주문이 쇄도하고 있습니다. 어떤 분은 뭐 3호 5개, 2호 5개 합니다.